한번 깔끔하게 밀어볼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물점TV입니다. 오늘은 가성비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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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숫돌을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숫돌, 이게 참 어렵습니다. 숫돌의 종류는 정말 많고 저도 뭘 가는 걸 좋아하는데 추천을 못 해드린 이유가 여기 있어요. 그 너무 많은 종류들 때문에. 번호도 많죠. 보통 방수라고 부르죠. 60방, 80방, 180방, 뭐방 뭐방 뭐방, 4만방, 8만방 이렇게 부르잖아요. 그 고음에 따라 갈리는 느낌도 다르고 갈린 면을 보게 되면 기가 막히죠. 근데 또 그걸 가성비로 따져야 되죠. 그리고 그거에 관한 종류도 존재하죠. 예를 들면 초세라믹, 세라믹, 유리막, 자연석 등등. 흔히들 많이 쓰시는 건 일산 제품이죠. 국산 제품은 뭐 거의 없다고 보는 게 무방합니다. 몇 가지가 있긴 한데 소문만 듣고 저도 물건을 받아보지는 못했었어요. 그 다음으로는 중국산들. 초세라믹이나 세라믹이나 그런 돌로 된 제품들은 중국산이 별로인데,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 다이아몬드 같은 경우에는 일본의 굉장히 유명한 회사들도 중국에서 OEM 받아서 물건을 판매를 하기 때문에 중국에서도 잘 만들어요. 다이아몬드 숫돌을 쓰시는 이유는 굉장히 간단한데요. 관리와 보관이 편해서 사용도 편하고, 보통 숫돌은 이렇게 갈다 보면 패이죠. 처음에는 맷맷한데 쓰다 보면 중간에 이렇게 패입니다. 내가 갈고 있는 부분이 패이거든요. 그러면 면갈이 숫돌로 조금 거친 숫돌을 쓰시기도 하고 아예 면갈이 숫돌을 쓰시기도 한데 그걸로 갈아줘야 돼요. 그리고 습식으로 사용을 하죠. 물에 뿌려가면서 갈아야지 잘 갈리거든요. 근데 다이아몬드 숫돌은 일단 그럴 필요가 없으니까 중벌용으로 흔하게 많이 사용을 하시는 게 다이아몬드 숫돌이거든요. 요즘에는 보통 이면으로 나오죠. 보통 400방하고 1000방으로 나옵니다. 웬만한 제품들 전부 다. 시중에 보면은 뭐 만원 초반대부터 몇만원대까지 종류도 다양해요. 근데 사실 저처럼 막 쓰는 사람들한테는 크게 상관이 없더라고요. 숫돌을 쓸 때는 자세가 굉장히 중요한데, 정말 중요하게 여기는 게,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게 받침대거든요. 얼마나 고정을 잘 하고 가느냐에 따라서 칼의 결과물이 달라져요. 그래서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제품은 그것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아무 이유 없어요. 그거 때문에. 오늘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제스트에서 나오는 다이아몬드 숫돌인데요. 그거 참 얘네 되게 일본스럽게 만들었네. 일본 제품은 아니고요, 국내 기업에서 수입하는 제품입니다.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제스트 얘네가 그냥 막 수입하질 않잖아요. 품질 보증 다 해가며 인증 다 받아가며 괜찮은 제품만 선별해서 수입을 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 회사 제품은 뭔가 믿고 받아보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 일단 숫돌은 모르겠어요. 받침대 굉장히 견고합니다. 제가 요거 때문에 받은 거거든요. 요 받침대가 시중에 보통 한 4, 5만원 정도 합니다. 일본에서 들어오는 게 요렇게 펼쳐놓고 숫돌을 얹고 가는 거거든요. 이게 진짜 편해요.
근데 제스트 제품이 이렇게 숫돌까지 같이 해서 3만원인가 합니다. 가성비 정말 좋은 거예요. 자, 숫돌은 일단 좀 이따 갈게요. 이게 숫돌 리뷰인데 숫돌 리뷰는 나중에 하고 <laughs> 받침대를 말씀드리게 되면 이렇게 돼서 완전 고무예요. 요 중간 이 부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받쳐서 쓰잖아요. 그럼 숫돌을 이렇게 얹는데 숫돌을 쓰다 보면 중간이 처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이 중간 부분 때문에 처지는 거를 미연에 방지해 줍니다. 이렇게 숫돌을 갈 때 중간에 처질 일이 없으니까 고르게 잘 갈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길이 조절. 다른 것도 호환이 가능하니까 굳이 요 다이아몬드 숫돌이 아니고서라도 내가 집에 다른 좀 고급 숫돌이 있다 그러면 끼워 쓰면 되는 거니까. 이게 뭔가 무슨 느낌이냐면 요거를 샀는데 숫돌이 따로 <laughs> 그런 느낌? 일단 숫돌도 아, 얘네 자기 각인 박아놨구나. 일단은 좀 카버를 먼저 벗기고요. 아, 고르게 잘 돼 있네요. 이렇게 보시면 제스트라고 각인을 박아놨고요. 위에 보시면 400번과 뒤집으면 1000번. 이빨 나간 날을 세우고 1000번으로 마무리하는 중벌용 숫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근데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면 요것도 좀 사연이 있어요. 제스트에서 숫돌을 수입을 하려고 막 알아봤는데 제스트 다목적 가위 아시죠? 대만 가위. 그 집이랑 같이 거래하는 숫돌 집이 있대요. 그 집에서는 가위를 판매를 하니까 날이 중요하잖아요. 그거에 관련된 회사들 중에 숫돌을 만드는 곳이 있는데 이 숫돌 업체가 일본의 숫돌 회사들의 OEM을 굉장히 많이 하는 업체래요. 제가 어딘지는 말씀을 드리진 않을 텐데 굉장히 유명한 회사들의 숫돌을 만들어주는 회사랍니다. 그래서 품질이 안정이 돼 있대요. 보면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조잡하지 않아요. 면도 굉장히 고르고요. 울퉁불퉁하거나 그런 것도 없고 굉장히 잘 깔끔하게 만들어져 있는 것 같아요. 표면상으로 보면 갈아봐야 할 텐데 간단하게 제가 공장에서 항상 갈았던 게 있거든요. 요거 창호 똥 떼는 끌인데요. <laughs> 이건 굉장히 중요한 게 날이 무뎌지면 똥이 밀리기만 밀리고 떨어지질 않아요. 이렇게 끌을 빗각으로 잘라서 이런 식으로 연마를 전부 다 해놓은 겁니다. 지금 보면은 날이 좀 많이 무뎌져 있죠. 이런 식으로 좀 거뭇거뭇한 게 이렇게 보시면 이빨도 좀 많이 나갔고요. 이런 식으로 보면 날이 거의 죽어 있습니다. 요거를 깔끔하게 한번 살려보려고 해요. 간단하거든요. 원칙은 원래 15도 각으로 잡아가지고 그 결대로 계속 밀어야 되는데 얘는 이미 여러 사람이 갈다 보니까 각은 무뎌져 있고요. 뒤로 넘어도 가 있어요. 막 밀었다는 얘기거든요. 이 다이아몬드 숫돌의 강점, 건식이죠. 물이 필요 없는. 일단은 장갑을 끼고 하면 좋은데 그냥 갈게요. 이게 그냥 갈면 묻어나오는 게 많거든요. 근데 참 저는 장갑 끼는 거 안 좋아한다, 그죠? 뭔가 이 날 잡을 때 느낌 잡고 밀려고 잘 안 끼고 하는 편이에요. 장갑 끼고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한번 깔끔하게 밀어볼게요.
잘 갈리네요. 깔끔하게 잘 갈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여기 끝에 좀 더 갈고요. 요 모서리 부분, 요 끝에 한번 갈아볼게요. 이제 대충 날은 잡은 것 같고요. 이제 1000번으로 마무리 작업할게요. 와, 근데 받침대가 안 밀려요. 아예. 이렇게 되면은 칼 가는 데 집중할 수가 있으니까 엄청 편하거든요. 이게 진짜 안 밀립니다. 칼을 눌려서 이렇게 작업을 했을 때 밀리지가 않아요. 이 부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날 세워 볼게요. 끌을 갈아봤는데요. 숫돌 성능 좋네요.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잘 갈립니다. 날도 이제 잘 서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끌을 막 갈다 보니까 이렇게 좀 아루가 져 있어요. 그래서 끝을 살리려고 많이 갈았는데 잘 갈린 것 같고요. 받침대만 좋은 줄 알았더니 숫돌도 괜찮은 성능이네요. 금액이 3만원대니까 이 제품은 가성비 정말 좋은 거예요. 이 받침대 때문에 한번 알아보셔도 괜찮을 만한 제품 같습니다. 잘 갈렸네요. 창호 똥 떼는 거는 문제없이 잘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스트에서 나오는 다이아몬드 숫돌 받침대를 <laughs> 리뷰를 해봤는데요. 숫돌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잘 갈리는 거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가성비로 따지면 정말 좋은 제품 같으니까 한번 알아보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철물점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